안녕하세요. 금일은 한국조선해양의 LPG 운반선 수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. LPG 운반선 수주에 대한 계약 내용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칠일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 HD현대미포는 LPG 운반선 수주를 공시하였습니다. 수주한 선박의 척수는 두 척입니다. 선박을 발주한 선사는 유럽 소재 선사로 공시가 되었습니다. 발주 선사의 정보가 입수되면 영상의 댓글 또는 다른 영상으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. 수주한 LPG 운반선의 계약 금액은 척당 팔천백만 달러 수준이며 총 계약 금액은 일억 육천이백만 달러 수준입니다. 원화로는 총 수주 금액은 이천삼백육억 원 수준입니다. 선박의 대금 수금은 일반 선박과 유사한 공사 진척에 따라 지급받은 방식입니다. 수주한 선박의 계약 금액은 매출액 대비하여 사 점 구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. 수주한 선박의 규모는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으나 HD현대미포가 주력으로 수주한 선박의 규모는 미드사이즈인 사만 오천 큐빅미터급 LPG 운반선입니다. 선박의 계약 기간을 살펴보면 시작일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, 종료일은 이천이십칠 년 칠월 삼십일일입니다. 선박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칠 년 삼 분기까지 순차로 건조되어 선주 측에 인도되는 것입니다. 일반 LPG 운반선인 오만 오천 큐빅미터급 LPG 운반선의 시장에서 형성되는 선가 수준은 팔천육백만 달러 수준입니다. HD한국조선해양은 현재까지 총 스물일곱 척, 사십삼억 천만 달러를 수주해 연간 수주 목표 백팔십억 오천만 달러의 이십삼 점 구 퍼센트를 잠정 달성했습니다. 선종별 수주 실적은 액화천연가스, 엘엔지, 운반선 한 척, 엘엔지 벙커링선 네 척, LPG, 암모니아 운반선 네 척, 에탄 운반선 두 척, 컨테이너선 열두 척, 탱커 네 척입니다. 금일 HD현대미포의 종가는 전일 대비 삼천백 원, 플러스 이 점 삼오 퍼센트 상승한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. 이십사 년 비슷한 시기 대비하여 주가는 큰 폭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한국조선해양의 선박 수주를 응원합니다. 선박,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